세 평짜리인데 거기 학군이 너무 좋아요.
아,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어, 세 평짜리가 구억 오천에 거래되니까 평당 삼억 오천 정도?
아, 네.
뭐 그 정도에 거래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렇게 뭐 부동산 뭐 과열, 버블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것은 결국에는 근본적으로는 중국 집값이 엄청나게 뭐 비싸고 많이 상승했기 때문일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예전에 한번 상하이를 갔을 때 그 전망대에서 이렇게 보니까 뭐 저 밑에 주상복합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 가이드분이 어 저거 얼마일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봐서 뭐 얼마면 한 오십억 해요? 라고 물어보니까 아예 뭐 백억이다 뭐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백억이면 저도 사겠습니다. <laughs> 지금은 이백억, 삼백억 합니다.
아, 그래요? 아니, 그러니까 도대체 우리나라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니, 중국 집값이 막 이백억, 삼백억? 잘 와닿지는 않거든요. 도대체 이 집값 지금 어떤 수준입니까, 중국은?
중국 같은 경우는 부동산을 누가 갖고 있느냐가 중요한데요.
네,
중국에서 그 부동산과 관련된 아, 투기꾼들은 그 차오팡탄이라 그래서 어, 보통 그 여러 사람이 모여서 한 동, 두 동씩 그냥 사버리는 경우도 있고요.
네, 어,
또 한 가지는 중국에서 부패 관료들, 소위 말해서 중국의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사천만 명인데 그 중에 엘리트 공무원인 오급 공무원들 같은 경우는 칠십만 명이 되고요.
음, 네, 네, 네,
이제 어느 정도 돈 좀 만지고 그 전체 흐름을 아는 과장급 같은 경우에는 한 칠만 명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음, 음, 네, 네,
그 중에서도 가장 실무자급에 해당하는 국장급들은 어, 삼천 명 정도가 된다는데요.
네, 네, 네,
어, 얼마 전에 그 시 주석이 그, 그 파리도 잡고 그 다음에 그 소위 말해서 그 호랑이도 잡겠다고 하면서 부패 관료들을 잡았는데 이때 국장급들이 여러 명이 잡혔어요.
음, 아, 삼천 명 중에 한 명들, 네,
근데 예, 그 중에 그 대표적인 상황을 보면은 어, 이런 국장급이 잡혔는데 국장급이 갖고 뇌물로 받았던 아파트들이 대부분 어, 오십 채에서 백 채, 이백 채씩 됐다는 겁니다.
네, 네,
이런 세력들이 많이 갖고 있고요. 아, 특히 그 중국에서는 부동산과 관련된 그 사회 구조적 문제죠.
네,
아, 특히 결혼 문제와 관련해서도 많이 아, 작용을 하는데 중국에서는 남자와 여자의 그 비가 어, 삼천오백만 명 정도 여자가 적다는 겁니다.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남자들이 결혼하기 위해서는 키를 세 가지를 가져가야 된다고 합니다.
네,
첫 번째 키는 아무래도 보석함을 줘야 되겠죠. 여자의 영원한 그 안식처라고 할 수 있는 보석함 키.
아, 네, 네, 보석, 네,
그 다음에 자가용도 있어야 되겠고요.
차, 네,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아파트 키를 줘야 된다고 합니다.
아,
폐백단 그, 그 단지를 싸가지고 갈 때 그 안에 꼭 아파트와 관련된 증명서를 줘야 된다고 하는데 이거를 못하는 남성들 같은 경우에는 중국에서 성난이라고 해서 어, 우리식으로 이야기해서 재고 남자라는 뜻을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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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결혼을 못하는 거죠. 결혼을 못하면은 대가 끊기게 돼요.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그 이 사람이 그 대가 끊기지 않기 위해서 여섯 개 키, 여섯 개 지갑이 동원이 된다 그러는데 부모 지, 지갑 두 개, 그리고 저 친조모 또 두 사람, 그러니까 외조모 해가지고 여섯 사람이 모아서 집을 만들어준다는 거죠.
네, 부모 두 명, 네, 네, 친할아버지, 친할머니, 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중국에서는 이천십사 년까지만 하더라도 그 초등학교, 중학교 같은 입시 시험이 있었어요.
네. 네.
어, 그러다 보니까 입시 시험을 치르니까 뭐 특별히 우리나라처럼 팔 학번이 필요 없었는데 이천십오 년 이후부터는 이런 시험 제도가 없어지면서 그 지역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한해서만 아, 명문학교에 들어갈 수가 있게, 있게 됐는데요.
네. 음. 네.
그러면서 이때 상하이라든지 베이징 같은 경우 그 주요 십 개 도시들 같은 경우는 명문학교 근처에 있는 어, 주택들 같은 경우에 투기 붐 대상이 됐었습니다.
음. 네, 네.
그러다 보니까 이 주택들 같은 경우는, 어, 학교, 명문학교 근처에 있는 주택은 일반 주택보다도 칠십 퍼센트 이상, 아, 비싸지게 되고요. 아, 이 때문에 중국의 부동산 시장은 도저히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는 상황까지 몰렸다는 겁니다.
네. 아, 근데 저도 이거 경험 있는 게 그때 상하이에 갔을 때 똑같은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아니, 어떤 아파트를 보여주는데 이게 삼십육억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니, 이게 왜 삼십육억이냐. 한 이십 평대였거든요. 말씀하신 대로 안에 인테리어 하나도 안 돼 있고. 근데 그 학교를 사야지만 여기 옆에 있는 그 좋은 학교를 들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초등학교를. 그래서 이거를 일부러 사러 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이거 안 사면 그 학교를 못 들어간다고. 이게 실제로 그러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그 중국에 그 가보셨으니까 베이징의 그 후통이라는 좁은 골목에 있는 집이 있는데요.
네. 네.
어, 예전부터 있어가지고 이백 년, 삼백 년 된 집들이 많습니다.
음.
대부분의 주택들이 한 세 채 정도, 아, 그 세 평 정도?
네.
근데 그 세 평짜리인데 거기 학군이 너무 좋아요.
세 평. 아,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어, 세 평짜리가 구억 오천에 거래되니까 평당 삼억 오천 정도?
아, 네.
뭐 그 정도에 거래된다는 거죠. 그게 상하이뿐만 아니라 아, 아, 그 베이징, 상하이, 광저우, 선전 열 개 도시에는 공이 똑같은 현상들이 일어납니다.
아, 이 지금 그 소장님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약간 우리나라 약간 팔, 구십 년대 느낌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 우리도 옛날에 약간 남아선호 사상이 있고 하면서 남자들이 좀 많아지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자들이 부족해지면서 뭔가 결혼할 때 챙겨가야 되는 거 많은데 중국은 더 하잖아요. 여기는 이제 한 명 낳기 뭐 이런 거 하면서 말 그대로 얘가 결혼을 못하면 대가 끊긴다 라고 생각하니까 어찌 보면 좀 절박하게 돈을 막 끌어서 사는 거군요.
근데 그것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이제 명문학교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중국에서는 그 호구라는 제도가 있는데요.
네.
그 지역에 살고 있다는 것, 그것뿐만 아니라, 어, 바로 옆에 살고 있다는 부동산 증명서를 같이 줘야 되겠고요.
네.
그러다 보니까 학군만 좋은 게 아니라 거기에 들어가면은, 어, 좋은 친구들을 사귈 수 있지 않습니까?
음.
중국에서는 친구라는 단어가 아주 복잡하게 형성돼 있어요.
네.
어, 첫 번째는 그냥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냥 펑요 친구가 있고요.
네.
그다음 하오 펑요라 해서 한 오, 육 년 생긴 친구.
아, <laughs> 네.
그리고 그 라오 펑요라 그래가지고 최소 십 년 이상, 쭈야더 펑요라 그래서 나랑 목숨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되는데, 중학교부터 이 사람이 성장하는 사십 대까지 들어가면 최소한 라오 펑요 정도가 되거든요.
네. 어, 아, 네. 그렇겠죠.
그러면은 그 명문학교에 다니는 사람들은 소위 말해서 그 홍월달이라 그래서 어, 대장정을 같이 했던 혁명 원로들의 자녀들이 많아요.
음.
이 사람들은 기본적으로 중국사에서 어떤 국유기업을 가든 공무원이 되든 공무원이 되는데 무조건 오 급 엘리트서부터 시작이 되고요.
아, 네.
그리고 국유기업에 가면 이사로 시작이 되니까 내 아들을 이렇게 좋은 데 보내가지고 이런 친구랑 사귀면은 인생이 보장이 된다는 거죠.
아,
그러니까 친구도 사귈 수 있고 님도 보고 뽕도 따니까 중국에서는 그 명문학군, 팔학군에 대한 선호도 상당히 강한데, 그래서 우리나라에 저도 이제 그 여기 팔학군에 있는 대치동 학원가에 그 우리 꼬마를 보내기 위해서 어, 대- 어, 직장에서 돌아와서 피곤한데도 불구하고 어, 저녁 어, 새벽 한 시, 두 시까지 애가 학원에서 나올 때까지 기다렸는데 중국도 다 똑같다는 겁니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 중국 마인드가, 그러니까 이 중국인의 마음이 사실 우리 한국의 마음하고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똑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애한테 정말 막 올인하고 막 이런 것들이 좀 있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예.
중국에서는 한 자녀만 낳고요. 또 경제적으로 아무래도 워낙 부담감이 크다는 거죠. 그래서 어, 앞으로도 계속 한 자녀밖에 날 수가 없을 거로 보여지는데, 이렇게 되면 한 자녀를 더 키우기 위해서 학교도 명문학교에 보여야 되겠고, 그러니까 자기의 모든 것을 희생하고 그것도 삼 대가 다 희생을 하니까 집값은 계속적인 그 상승 압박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음, 네. 음, 네. 아, 그러니까 중국 경제가 어쨌든 성장은 하고 있으니까 버는 돈을 다 집에다가 갖다 넣을 수밖에 없는 구조. 그런데 아까 제가 딱 지금 생각이 든 거는 세 평이 구억 오천이라고 그랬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게 평당 삼억 오천 뭐 이렇게 계산할 게 아니고 우리 손주의 인생을 결정해주는 티켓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뭐 천국에 올라갈 수 있는 티켓이 된다든지, 그러니까 소위 말해서 그 금수저를 입에 물고 태어난 그 어, 친구들하고 같이 살 수만 있다면은 이 친구는 사회적으로 보장이 되니까 중국 사회 독특한 관심 문화가 이런 버블을 계속 형성해 가는데, 이런 거는 중국의 오천 년 역사가 계속이 되고 결혼관이 그대로 되고 어, 정치 사회적인 문화가 같이 엮여지면서 부동산 가격을 올리고 있기 때문에 뭐 정부가 어, 규제를 한다고 해서 이게 눌러지는 것은 아니고 풍선 효과상 나타나고, 그러다 보니까 집값이 떨어지라고 하는 지시에 호응하기 위해서 언더 계약서를 지금 쓰는데, 어, 보통 가격이 이런 이야기 나오면 거래는 안 되는데 가격은 삼십 퍼센트 빠진다는 겁니다.
예, 예, 예. 어, 어, 아, 음, 야, 음, 네.
왜? 정부의 시책이 호응해서 지방정부 관료들이 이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언더 계약서를 쓰고 실제는 이렇게 거래됐다고 이야기를 떠드는 거죠.
아, 네.
근데 실제는 그렇게 가격이 떨어지는 않습니다.
아, 하긴 또 공산 국가 이런 제도가 있으니까 그냥 뭐, 야, 하라면 해 해서 그냥 우선 계약서 낮게 쓰고 또 뒷돈 주고 뭐 이런 식으로 그냥 수치만 만드는 거군요.
맞습니다. 네.
아, 그러면은 그 아까 좀 그 궁금한 게 좀 이어져서 그럼 아까 그 오래 사귀면 약간 그 평생 친구 이런 개념이 있다고 그러셨잖아요. 그러면은 우리나라는 뭐 사귀다가 뭐 나중에 뭐 헤어지기도 하고 막 그러는데 그럼 거긴 경제력의 차이나 어떤 지위의 차이가 있어도 오래 본 친구면은 같이 가는 그런 문화가 있는 건가요?
네, 그렇습니다. 중국에서는 친구라는 단어를 아주 그 세분화시키고요.
네.
또한 이런 친구들하고 믿음이 가면은 같이 평생을 가는 친구들입니다.
음.
중국이란 나라는 각 성별 그리고 도시별로 따로 떨어져 있는, 어, 다른 세계예요.
네네.
중국이라는 소위 말해서 문화 공동체 안에 자신들의 갖고 있는 관시를 가지고 그 성 안에서 사업을 하는데, 어, 보통 우리 같은 경우에는 어려울수록 그리고 내가 정치적 탄압을 받으면은 돈을 친구들한테 분산시켜, 어, 놓는 거를 상당히 싫어합니다.
음.
내가 만약에 그 걸려서 들어갔을 경우에 그 돈이 내 돈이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네. 네네네.
친구들이. 그래서, 어, 근데 그 중국에서는 그러진 않아요. 내가 부유하고 돈이 많을수록 주, 어, 주변 친구들한테 많이 베풀고 그러면은 나중에 내가 어려워졌을 때 그게 다시 돌아온다는 거죠.
어.
중국 사회는 절대 배신을 안 해요.
어.
그래서, 어, 그런 그 흐름이 있고 이런 부동산과 관련해서, 어, 친구들에게 차명으로 하더라도 그거와 관련된 투자로 보기 때문에 우리하고는 전혀 다르다는 겁니다.
네. 아, 그러면은 아까 말씀하신 그 일 년 친구, 뭐 오 년 친구, 십 년 친구 이게 진짜 나- 나랑 끝까지 갈 수 있는지 검증하는 작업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걸 통과를 하면 우리는 진짜 죽을 때까지 간다.
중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어, 그렇기 때문에 거, 거꾸로 초등학교를 그럼 잘 들어가야 되겠어요.
절대 배신도 안 하고요. 그러니까 초등학교서부터 시작해서 중학교까지가 가장 인생에서 중요한데요.
네.
여기에 명문 학교에 들어가야지만 소위 말해서 관이대라고 해서, 어, 공무원 자녀들, 그리고 국유기업체 간부 자녀들, 그리고 부이대라고 해서, 어, 재벌 이 세들하고도 사귈 수가 있고요.
음, 네. 음,
홍월다이하고도 사귈 수가 있다 보니까 중국에서는 여기에 들어가기 위해서 목숨을 거는 거고요.
야,
그래서 모든 돈들을 통해서, 어, 이 대물림을 이제 하려고 하는데, 문제는 외지에서 오는 사람들, 그리고 이런 그 관시에 참여할 수 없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그림의 떡이라는 거죠.
네. 그렇죠.
이 그 이너서클 안에만 들어가면은 중국 같은 경우는 성장할 수가 있고, 뒤에 그 상무위원들이나, 어, 정적 후견인들이 있으면, 어, 소위 말해서 내 돈으로 당신의 권력을 같이 사서 같이 부자가 되는 이런 사업 모델을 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음, 음. 음, 그러면은 지금 최근에 뭐 중국 정부에서는 뭐 사교육 뭐 규제하고 뭐 어떤 교육 쪽으로 좀 개혁을 하겠다고 하는데 그게 약간 이거와 또 연관되는 내용인가요?
그래서 중국 시진핑 국가주석 같은 경우에는 이런 그 사교육을 없애겠다.
네.
아, 그리고 나서 이런 그 사회 시스템을 바꾸겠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이게 중국이 오천 년 역사에 내려왔기 때문에 없어질 수도 없고요.
음,
실질적으로 그래서 더 강력하게 이제 여러 가지 지시가 내려왔죠. 어, 소위 말해서 그 팔악군에 있는, 어, 주택과 관련해서는 광고 홍보도 할 수 없도록 하고, 그리고 명문 학교에 들어갈 수 있는 아파트 단지를 이제는 한 곳이 아니라 두세 곳으로 이제 분산시키겠다는 이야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 가지 조치가 나왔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어, 문제로 인해서 이게 없어지지는 않고 있다고 합니다.
네. 음. 아, 그러면은 여전히 이 학군발 이 집값 상승의 요인은 계속 있는 것이고, 그리고 또 집이 있어야지 또 결혼도 할 수 있고, 그러면 어쩔 수 없이 집을 또 사야 되고, 그러니까 아까 여섯 개의 통장을 모아서 또 집을 계속 사는, 이게 계속 되다 보니까 정말 집값이 뭐 이십억, 삼십억, 오십억, 백억, 이백억 뭐 이렇게 가는 거네요. 그러면 그 중국에서는 혹시 뭐 아파트, 뭐 오피스텔, 뭐 빌라 이렇게 우리나라처럼 종류가 있을 텐데, 거기는 어떤 종목을 제일 선호를 하나요?
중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아파트를 선호할 수밖에 없는데요.
네.
단독주택 부지들 같은 경우에는 지방정부가 재원이 부족하면은, 어, 부동산을 통해서 그 지방정부의 재원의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니까 개발 사업들을 많이 해요.
네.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우리나라처럼, 어, 대장동처럼 싼 가격에 수용을 한다는 거죠.
음, 네.
아까 말씀드렸듯이 중국은 불이익을 보면 못 참는 사람들입니다.
<laughs> 네.
전부 막 항의들을 하고 그 과정에서 어, 정부하고 싸우다니까 머리도 깨지고 막 그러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아예 개발된 아파트들을, 시-, 선분양하는 아파트를 이걸 산다는 거죠.
네.
그, 그러면은 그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할 수도 있고, 어, 중국은 천구백구십 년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민법이 개정이 됐는데 재산권 보호와 관련해서는 상업용 오피스 같은 경우나 빌딩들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사십 년을 보장해 줍니다.
네. 음, 네.
사용권을. 그리고 아파트 같은 경우는 칠십 년을 보장해 주니까 칠십 년을 보장해 줄 수 있는 아파트가 주요 투자 대상이 된다는 거죠.
네. 음, 음,
다만 이제 개발할 때 중국에서는 칠십 년 다 사용한 다음에 이거와 관련해서 명확한 규정이 없습니다. 제 그 사용이 가능하다고 이야기했는데 거기에 따른 비용을 부담해야 되는데 이 비용 부담과 관련해서 나중에, 어, 향후 분쟁 소지가 있는 게 문제인데, 어, 단체로 있는 이런 아파트 단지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런 그 소-, 소송하기도 편하고 그 안에 좋은 관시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를 해결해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아파트가 가장 최선의 방법인데, 상하이나 베이징의 최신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 중국에서는 고급 아파트라고 하면은 사십오 평 이상 십삼억 오천만 원 이상 되는 것들을, 어, 호화주택이라고, 나머지는 일반주택이라고 하는데 이런 그 고급 주택들 같은 경우는 투자 대상 일 순위가 된다는 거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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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그러니까 그 땅 자체가 국가 거다 보니까 결국에는 이 사용권을 가지고 내 재산을 뭐 지켜야 되는데 일반 뭐 단독주택이나 이런 것들은 이미 좀 사용 연한이 많이 지나서 언제 밀릴지 모르니까 아파트라는 그래도 최, 제, 제일 많이 남은 거 이쪽으로 몰려간다는 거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아파트가 아무래도 그 투자 대상이 좋고 우리나라도 그렇지 않습니까?
네.
아파트는 바로 현금과 같기 때문에 중국인들 같은 경우 자기 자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을 아파트에 투자를 하고 모든 그 부패 근원은 또 아파트와 관련이 되고 있기 때문에 아파트에 대한 그 불패 신화는 중국에서는 뇌리상으로 꾹 그 있기 때문에 어, 아파트가 잠시 조정을 보일지언정 뭐 계속 상승할 가능성은 더 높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네. 음. 그냥 우리나라랑 똑같네요, 그냥. 네.
그러니까 사람이 사는 게 동양에서는 똑같고요.
아,
어, 철학도 다 똑같기 때문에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그 부동산 시장이 그렇게 쉽게 수그러들지 않고 있고요.
네. 네.
어, 조금 전에도 우리가 이야기했듯이 중국의 아파트 가격이 진짜 천정부지로 지금 가고 있는데 진짜 좋은 꾸양 빠이궁 같은 경우, 그러니까 꾸양의 백악관이라고 하는 데는 뭐 대리석으로 그 십여 층까지 올린 그 주택이고요.
네. 음,
거기에 정원도 딸려 있고요. 또 호수도 있고, 어, 그리고 거기에 그 깔린 나무 목재만 하더라도 어, 사백억에 달하는데 이 그 꾸양 빠이궁 같은 경우는 일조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음. 집이 일조 원이에요.
예. 근데 이런 주택들이 상당히 많아요, 중국에서는.
아, 아, 많아요.
예.
<laughs>
그래서 기본적으로 오백억에서 천억대 되는 것들도 많고요.
아, 네.
아파트도, 어, 백억대 있고, 성룡이 베이징에 살고 있다는 그 아파트가 경매에 나왔는데 무려 백팔십억에 나왔거든요.
네. 아,
그런 거 보면은 부자들은 여전히 그 고급 주택들을 선호하지 않나 이렇게 보여집니다.
네. 아, 그러니까 경제 규모 자체가 우리나라에 비해서 월등하게 큰데 어, 집 자체의 뭐 개수는 어쨌든 뭐 한정적이니까 도시마다. 그러니까 뭐 고급 주택이 모여 있는 뭐 고급 지역의 뭐 신축 아파트 뭐 이러면 뭐 가격이 막 천정부지로 가는 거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중국에서 가장 그 부자들이 많이 사는 동네가 전 세계 그 십 대 도시 중에 아, 베이징이라든지, 아, 그리고 상하이, 선전, 그리고 항저우, 홍콩인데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부자들이 많이 살다 보니까 어, 자신들의 그 높은 수준의 생활 수준을 맞출 수 있는 고급 문화가 많이 발달되어 있고, 어, 자동차도 고급차들이 있고 고급 주택도 있고 명품도 소비할 수 있고 이런 럭셔리 문화가 갖춰져 있는 지역은 아무래도 투자 대상이 될 수밖에 없고 그 사람들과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이쪽으로 이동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집값은 진짜 천정부지로 지금 올라가지 않을까 보여지는데, 뭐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앞으로도 이런 그, 그 베이징을 보면은 차별화가 꾸준히 된다는 거죠.
음, 네, 네, 음, 음, 음,
베이징에서도 가장 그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이 많은 지역이 창핑구인데, 어, 서민주택의 평당 가격이 육백에서 팔백만 원 정도, 지금도.
네. 아, 육백만 원이요.
예, 사분의 일 가격이라는 거죠.
네, 네,
그 대신 교통이 편리한 그 하이덴구라든지, 어, 차오양구, 씨비디라고 해서, 어, 중심 비즈니스 지역 같은 경우에는, 어, 이쪽에 아파트들 같은 백 평에서 백오십 평이 기본인데, 어, 기본적으로 백억에서 이백억은 그냥 호가한다는 거죠.
음, 네. 아, 도심지. 네. 어, 아, 또 중국 사람들은 약간 또 큰 집도 좋아하고 약간 그런 성향이 있죠?
네, 그래서 학군도 좋고 그래서 중국에서는 그 사안성과 오안선에 있는 어, 왕징이라는 지역이 있는데 우리 한국의 교민들이 상당히 많이 삽니다.
아무래도. 네. 네. 음.
학군도 좋고 그래서 여기에 사십 평짜리 아파트 가격을 어제 보니까 아, 무려 삼십억이 호가한다는 거죠.
네. 네. 사십 평이.
예.
네.
그래서 평당 육천삼백만 원 정도가 되니까 우리나라 강남 지역보다 더, 어, 비싼 편이고요.
음. 네.
중국에 이렇게 집값이 올라가다 보니까 중국의 우리식으로 해서 이야기하면 순천 정도 떨어진, 아주 멀리 떨어진, 어, 중부의 제 끝 도시죠. 스촨성의 그 청두시만 하더라도 뭐 그 이천십팔 년에 분양됐던 기존 주택인데 좀 깔끔한데 러텐 위안이라고 하는 아파트 같은 경우는 평당 이천삼백이니까 우리나라의 순천 지역이 아무리 비싼 아파트라도 이렇게 못 나가거든요.
네. 음.
전반적으로 중국의 많은 유동성 때문에 이런 집값들이 전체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모습입니다.
아, 그러니까 아주 지방의 소도시라고 할 수 있는 곳들도 한 이, 삼천 하고, 아까 말한 뭐 강, 한국의 강남을 예를 들어 주셨지만 강남 같은 수준이 아니어도 막 평당 육천씩 한다는 거죠.
예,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러면 하나 더 여쭤보고 싶은 게.